안녕하세요, 타동하입니다. 오늘은 격파를 해볼 건데요. 저기 이렇게 종류별로 있어요. 이걸 일단은 조립을 해주고, 자, 일단 노란색이 가장 약한 거예요. 자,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껴. 왜 안 껴지지? 이렇게 끼는 건가? 아니? 안 껴져? 그럼 다른 색. 빨간색이 가장 단단한 거예요. 응? 아무것도 안 껴지는 것 같은데. 됐다. 이거를 이걸로 쳐. 이거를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이걸 다 치워주고, 빨간색 일단 손으로. 아, 너무 쉬운데? 제일 센 거 맞아? 그럼 파란색 한번 끼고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아, 잠깐만, 끼는 거가 더 오래 걸려. 이번에는 파란색. 한번 이번엔 발로 깨보도록 할게요. 치면 부서져. <laughs> 그냥 파란색이 근데 좀 더 빨리 껴지는 것 같은데. 이거를 이번에는 어디서 깨지? 자, 이번엔 이거 활을 쏴가지고 깨보도록 할게요. 화살이 여기 있다. 활을 준비하고, 이거를 줄을 요만큼만 당길게요. <laughs> 오! 뭐 화살 왜 이렇게 약해? 다시 해가지고 좀 제일 세게 당겨서, 아, 너무 쉽게 끼고. 이번에는 뭘로 깨지? 자, 이번엔 방망이로 깨보도록 할게요. 그냥 방망이를 떨어뜨려 볼까? 아, 다시 잠깐만. 잘못 떨어뜨렸어. 오, 깨졌어. 잠깐만, 너무 약한데? 좀 더 센 거 없나?
일단 근데 빨간색이 제일 센 거라고 하는데 빨간색이 더 약한 거 같아 보이거든요. 일단은 마지막으로 깰 거. 마지막으로 뭘 깨지? 자, 이번엔 이거 빛으로 깨보도록 할게요. 빛 공격! 깨졌어요. <laughs> 아, 깨졌다고 치고요. 네, 빛 참고로 이렇게도 나갑니다. 하나 더 깰까? 자, 이번에는 부채로 한번 쳐가지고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부채는 잘 안 돼요. 깨졌고요. 너무 약한데? 또 재밌는 거 생각났어요. 팝잇을 한번 던져서 깨보도록 할게요. 아, 잠깐, 팝잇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? 아, 잘못 던졌고. 오, 잠깐만. 저거 못할 것 같은데. 아, 팝잇 떨어졌어. 자, 이거 안 되고, 대변 이렇게 생긴 막대기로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, 너무 쉽게. 이제 더 이상 깰 거가 없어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